한국낚시방송 피싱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 팩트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지은입니다.
자, 저희가 한 두 달 전쯤에 어, 대마도 어, 이렇게 들어와서 어, 뱅에돔 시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라고 한번 낚시를 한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사실 좀 아쉬움이 많아서 저희가 이제 인사를 드릴 때 어, 다시 저희가 한번 들어와서 대마도에서 뱅에돔 낚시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두 달이 지났습니다. 두 달. 계속해서 예약했다가 날씨가 안 좋아서 또 취소, 또 취소, 또 취소했고 지금 세 번 만에 연기를 해서 두 달이 지난 후에야 들어왔는데, 야, 참 이 문제가 뭐냐면 들어오기 전에도 이 민숙집에서 오지 마라, 상황이 많이 안 좋다, 날씨도 안 좋고 수온도 너무 낮고 고기도 안 된다, 오지 마라, 이렇게 연락이 왔었어요. 근데 사실 저희가 어, 안 좋은 줄 알면서 또 올 수밖에 없던 게 어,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두 번 연기를 했고 세 번째 이렇게 왔는데, 한국도 마찬가지로 기상이 안 좋은 거는 마찬가지예요. 뭐 아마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저희도 뭐 이 미리 이 선 예약을 해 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아, 딱 내리자마자 후회가 되더라고요. 아, 그냥 뭐 오지 마라 했는데 말 들을 걸.
근데 또 저희가 공약 아닌 공약처럼 이렇게 리벤지를 하겠다 말을 한 게 있어서 또 지켜야 되니까는.
그렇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왔는데 날씨가 진짜 첫 번째로 막 서 있기도 힘들죠.
네, 맞아요.
지금은 잠시 바람이 안 부는데 너무너무 강풍이 많이 불고, 강풍이 불면 또 이 너울이 또 동반이 되죠. 그리고 또 수온이 떨어집니다. 수온이 지금 십삼 도랍니다. 고기들이 입을 다 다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저희가 뭐 이렇게 또 왔고 또 뭐 대마도에서 뱅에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이렇게 또 말씀드린 대로 또 저희 나름 또 이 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왔는데 상황이 좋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뭐 솔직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지훈 자신 있어?
자신 솔직히 없습니다.
없어?
없지만 네, 앞전보다 포인트도 그렇고 조금 지류 자리 같기도 하고 리벤지라 그래서 더 잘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보다는 오늘 역시도 대상어종을 보여드릴 수는 있게끔 찰나의 찬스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목적을 일단 뭐 크든 크든 작든 한 마리씩은 낚자.
보여드리기. 네네네.
<laughs> 좀 아주 뭐 소소한, 예, 저희가 뭐 이 기대감을 가지고 하기에는 상황이 좀 사실 안 좋고요. 그래서 그냥 작게 어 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씩은 오늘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사이즈 상관없이.
네.
야, 근데 너무 좀 작다. 이 대마도까지 와서 뱅에돔 한 마리는 좀 그렇다.
아, 뭐 입질도 얕다 그러고.
어, 두 마리 하자, 두 마리.
아, 그죠, 그죠.
어, 두 마리. <laughs> 예, 두 마리씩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예, 노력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그러면, 어, 또 힘차게 파이팅 한번 외치고, 어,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자, 오늘 제가 어, 뱅에돔을 대상으로 사용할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드는 어, 국내 에, C사에서 출시가 된 오십 티 한 일 점 이오, 일 점 오오대 정도 되는 허리힘을 가지고 있는 어, 전천후 로드 제가 사용을 하고요. 릴은 삼천 번 브레이크 릴에 원줄 이 호, 목줄 이 호, 그리고 뱅에돔 전용 바늘 팔 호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어, 찌는 마찬가지로 어, 국내 브랜드입니다. 어, 엠사 예, 투제로 찌를 사용을 할 건데, 어, 지금 사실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기 때문에 또 뭐 정면에 또 해가 또 정면으로 떠 있기 때문에 찌를 보고 하는 낚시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투제로 찌로 어, 천천히 밑밥과 함께 동조를 시키면서 어, 원줄 끝을, 초리대 끝을 보고 어, 원줄이 짜라락 펴지는 에, 어신으로 오늘 낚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의 채비입니다. 어, 국산 로드 일 호대, 항상 방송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일 호대로 오늘 운영을 할 거고요. 사실은 이런 지류 포인트에서는 시인성 좋은 잠길찌 제로나 이제 제로씨 또는 투제로까지 이렇게 운영을 해볼 예정이고요. 줄 같은 경우에는 원줄 이 호에 목줄 이 호로 시작했다가 혹시나 큰 녀석이 물까 삼 호로 올렸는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아서 뱅에돔은 목줄을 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시 이 호로 내려볼까 합니다. 입질!
입질, 입질.
첫 히트!
오,
어, 왜 이렇게 달달달달거리지? 불안하네, 불안하네.
따치야 이거.
네. 뭐, 너무 촐싹거리는데. 올라와 봅시다. 초반 입질이 조금 잔망스러웠는데.
뱅에돔. 오, 자, 지현아 끌채.
우와! 자, 자, 첫 입질을 시원하게 받았습니다. 어, 최근에 근래 조황이 조금 좋지는 아니하고 입질도 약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발 앞 지류, 지류권에서, 발 앞에 지류권에서 이렇게 이큰 뱅에돔, 저희 또 긴꼬리 뱅에돔과 이큰 뱅에돔이 있는데, 이큰 뱅에돔이 시원하게 원줄을 가져갔습니다. 사이즈는 많이 크진 않지만, 어, 첫 입질 이렇게 시원하게 반겨줘서 너무 고맙네요.
와.
자, 첫 번째 뱅에돔입니다. 어, 긴꼬리 뱅에돔은 아니고요. 사이즈는 뭐 한 보통 정도, 어, 대물은 아니고 한 중치 정도 되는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날씨는 추운데 활성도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원줄이 조금 이렇게 사르륵 펴지는 어, 그런 어신으로 나타나네요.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입질 히트! 만만한, 약간 만만한 사이즈의 뱅에돔들이 마리수가 제법 발 앞에 있는 것 같네요. 이번에도 크지는 않고 줄을 시원하게 가지고 갑니다. 자, 사이즈가 비슷비슷해요. 씨알이 비슷비슷해 고만고만합니다. 어, 그래도 간만에 뱅에돔 마리수를 손볼 수 있지 않을까 손맛을 느낍니다. 아유, 찬바람 속에서 그래도 이렇게 반겨주니까 마음은 포근해지네요. 예쁜 뱅에돔입니다.
바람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이 불어서 말도 못하겠고 서있지도 못하겠습니다.
내가 날아갈 것 같아요, 오빠.
와, 이, 이 지은이가 날아갈 정도면은 <laughs>
아! <laughs> 다음 멘트 생략.
야, 바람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휘청휘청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서 있는데.
이 바람 소리랑 이 다 방송에 들어가집니까?
이 마이크 살짝 빼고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와, 이거 완전 풍랑주의보입니다. 풍랑주의보.
어, 무섭다.
와.
입질이 이렇게 얕다고? 입질이 이렇게 약을 수가 있나?
용치다, 용치.
뱅에돔 같기는 한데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어, 뱅에돔 같다.
입질이, 입질도 얕고 사이즈가 아까 잡은 것보다 더 작아진 듯한.
어, 뱅에돔 같네.
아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긴꼬리다, 야, 긴꼬리.
물이 조류가 많이 약해졌어요. 아이고, 포인트 자체가 지류권이어서 그런가 물도 조류도 많이 약해졌고 오늘 점심으로 갈수록 만조가 될 건데요. 사이즈가 물이 약해짐으로 좀 더 작아진 것 같습니다. 긴 꼬리인데도 지금 큰 손맛이 없이 약간 약간 건드려서 그런 약은 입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날라가요.
와,
저요. 살려주세요. 이건 아니다 진짜.
와, 장난 아니네.
잠깐.
와,
와, 배 들어 올리겠어요.
오, 와.
나 앉아있어야겠다. 무섭다. 와,
야, 이거는 낚시 불가인데, 낚시 불가.
이거 맞나? <laughs> 와,
와, 낚시 불가 아닙니까, 이거는.
난 서 있으니까 무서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와, 날씨가 진짜 너무하네. 우와, 오.
오빠는 그래도
왼쪽 갈 때 저 넘어가갖고 해봐야 되겠다. 갈 때. 오늘 갈 때 해보자, 갈 때. 아.
네, 옆으로 이렇게 막 가는 거 보면은 뱅에돔일 것 같은데, 어머, 저까지 간다. 어, 이 포인트가 따치가 제법 많아서 시원하게 왼쪽으로 째는 거 보면은 작은 사이즈 긴 꼬리인가 싶기도 하네요. 아이고, 봅시다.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초반 입질은 사실 조금 혼돈이 있었는데 걸자마자 옆으로 쭉 밀고 가는 게 긴꼬리 뱅에돔입니다. 어, 많이 예쁘네요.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뱅에돔은 이쁘기도 하고 긴꼬리라서 멋있기도 하고 지느러미에 있는 검은 테가 아주 선명하니 예쁩니다.
왔다. 왔다, 왔다. 됐다. 우와. 와, 딱 오랜만에 한 마리 왔는데. 아, 긴꼬리 뱅에돔입니다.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막 새바람 터지고 막 바람 엄청나게 불고 상황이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조류가 내 안 움직이다가 살짝 움직이니까 그래도 요 긴꼬리 뱅에돔 사이즈는 뭐 고만고만하지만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살려주겠습니다. 우와, 우와, 와, 내가 방금 뒤로 넘어질 뻔했다. 와, 갯바위 안 나오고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느낌이. 와, 그래도 이 와중에 또 한 마리 입질 왔다. 와, 참, 이 와중에 그래도 한 마리 또 입질 왔다. 와, 이래도 올라와 주는 것만 해도 제가 볼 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비슷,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만조를 찍고 날물로 바뀌면서 또 살짝 움직여주네요. 발 앞에 수중여가 있는데 그 주변에서 입질이 조금은 들어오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유, 추워 정말. 오빠 이게 무슨 오늘 사서 고생하는 <laughs> 기분인데 괜히 리벤지를 말을 해가지고 그거 영상 괜찮았는데
이게 무슨, 무슨 사서 고생이냐 이게.
그냥 그 영상에서 예쁘게 그냥 마무리할 걸 그랬어요.
어.
괜히 뭐 다시 보여드리겠다 이래가지고는 그 말 지킨다고 이 약초고속에서 강행을 해야 되고 제가 더 이상 연기는 할 수가 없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나왔거든요.
오늘은 근데 진짜 낚시 불가 상황입니다. 주의보, 주의보 상황, 주의보 상황.
갯바위 진짜요.
와.
헤청헤청거리고 나는 해본 것 중에 저희 갯바위 촬영 중에서는 오늘 제일 최악.
아, 근데 이런 상황에 그래도 뭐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뭐 낱마리로 따뭇따뭇 나오는 게 신기할 정도로, 야, 낚시하기가 진짜 너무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왔어요.
오, 지은이 잘한다.
자, 입질이 비슷한 구간에서 또 이어져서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잠깐 물때가 우리 작은 사이즈 아가 긴꼬리 벵에돔들이 놀기에 아주 좋은 물때인가 봅니다. 사이즈는 참 그만그만하네요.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자, 이렇게 잠깐 입질할 때 멘트도 멘트인데 집중하면서 호다닥 해볼게요. 빨리 갈무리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아, 여기 낚시가 불가다, 불가.
와, 이 뭔가 전화기가 울릴 것 같아.
와,
이 불길한 날씨. 어우,
와, 갯바위 안 나오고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느낌이.
정말 이 날씨에, 이 날씨에 한 마리 잡겠다고 제 우대 오빠가 이렇게,
와, 그래도 이 와중에 또 한 마리 입질 왔다. 와, 참, 이 와중에 그래도 한 마리 또 입질 왔다.
이런 날씨에 우대 오빠가,
와, 이래도 올라와 주는 것만 해도 제가 볼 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고만고만하다. 고만고만해. 보이죠? 입질 길목은 찾았는데 어, 오늘 제가 봤었을 때는 씨알이 큰 녀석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뭐 본류대는 없는 것 같고요. 발 앞에 있는 골창 사이에서 골창 사이 조금 빠른 물꼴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요런 고만고만한 긴꼬리 벵에돔들이 보는 것 같습니다.
히트.
자, 작지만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기 때문에 요 너무 작은 사이즈들은 사실 뭐 이십오 이상은 한 이십, 한 오, 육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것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는 살려주면서 낚시를 할게요. 히트! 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야, 오늘 사이즈는 무슨 뭐 기계로 찍어낸 듯이 딱 그 사이즈가 딱 올라오네요. 삼십은 안 되고 이십 한 칠, 팔 사이즈들이 예, 따문따문 올라오네요.
맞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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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마리 이어집니다. 물고를 찾아가지고 어, 밑밥 동조가 예쁘게 되면은 어김없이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어, 크기는 역시나 고만고만하지만은 오늘은 마리수의 손맛을 보고 즐겁게 낚시를 하고 철수하는 그런 분위기가 이어지네요. 자, 자꾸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은이가 지금 어, 한 작은 사이즈 마리수를 엄청 많이 잘 낚고 있거든요. 그래도 이 저희가 좀 사이즈 대마도라고 하면은 이 정도 됩니다라는 조금 큰 사이즈 한번 노려보게, 저는 가까이 말고 조금 멀리 한번 장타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은이가 일단은 뭐 작은 사이즈 잘 낚고 있으니까 저는 한 마리 한번 노려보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차오?
왔나?
까치 같은데 뱅에 아닌 것 같아. 안 째요, 안 째.
따다다당 하는 것 같은데.
까치 같은데. 물이 안 가는데 뭔 뱅에가
느, 느낌이 그런데 따치 같은 느낌 이따 올려봐라. 모르지 뭐. 어, 턱 있다. 뱅에돔이네.
뭔 콩콩 앞에서 째도 안 하고 이러면.
뱅에돔이네, 뱅에돔. 사이즈 괜찮네, 지은아. 사이즈 양호. 조심해라.
일반, 일반, 일뱅이에요, 일뱅. 아, 그렇죠. 오늘 나온 사이즈 치고는 준수한 사이즈 한 삼십 중반이나 되겠습니다. 조류가 너무 안 가서 발 앞에서 이렇게 이 큰 뱅에돔이 또 물어줬네요. 물이 조금 뻗어나가면은 참 씨알 좋은 긴꼬리 뱅에돔도 만날 것 같은데 오늘 물때상 저희가 철수할 때가 또 정조 타임이라 콸콸콸의 조류는 못 보고 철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발 앞에서 괜찮은 씨알에 또 이 큰 뱅에돔이 물어주었습니다.
자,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야, 근데 철수할 때 딱 되니까 바람이 언제 그랬냐는데 싹, 어, 잦아지네. 참 이 희한합니다.
늘 그래요.
뭐 이 딱 철수할 때쯤 되면 날씨가 좋아지거나, 어, 또 집에 갈 때 그 가는 날 되면 또 마지막 날 기상이 제일 좋고 참 희한합니다.
왠지 고기가 물 것 같은 물때가 오거나.
아, 오늘 저희가 이 대마도 뱅에돔 참 제대로 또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뭐 힘든 시간을 내서 왔는데 참 타이밍을 저, 이 잘못 와가지고 제일 수온 낮을 때, 제일 추울 때, 제일 날씨 좋지 못할 때 이 삼박자를 갖춘 날 하필 들어와가지고 사실 오늘 뭐 이 화면으로 보시다시피 진짜 막 바람이 너무너무 시-, 진짜 막 강하게 불어서 낚시가 사실 불가한 날이거든요.
아,
그래도 오늘 지은이가 오늘 뭐 이 뭐 크지는 않지만, 어, 작은 사이즈, 어, 마리수 뱅에돔, 사실 낚시가 불가한 상황에 마리수 뱅에돔 낚시를 좀 보여줬고요. 어, 저는 그래도 오후에 가까이는 조금 이 작은 사이즈만 물어서 그래도 아, 대마도라고 하면은 뭐 이 정도 뱅에돔 이런 게 나옵니다라고 장타 낚시로 좀 큰 사이즈를 한번 노려봤는데, 어, 제 경험상으로 사실 이제 큰 사이즈가 조금 멀리서, 어, 이렇게 물었던 겨-, 이 경험이 많아서, 어, 경험을 토대로 조금 멀리 이렇게 해봤는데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어, 입질 한 번도 없더라고요. 뭐 어차피 아쉽지만, 아, 저희가 오늘 뭐 있는 그대로 저희가 팩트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런 날씨에 이런 상황에 뭐 요 정도 조가 이렇게 뭐 있는 그대로 오늘 보여드렸고, 지은아 한 번 더 하자.
네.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야, 뱅에돔 너무 아쉽다. 뱅에돔 한 번 더 하자, 갯바위.
아쉽긴 아쉽은데
아, 진짜 이 진짜 좀 대마도 뱅에돔이라고 하면은, 근데 우리가 그때 그 두 달 전에 왔을 때 그래도 사이즈 컸잖아.
지금 이제 시즌이 저물어 가긴 하는데 또 아쉽기도 아쉽고 참.
아, 너무 아쉽다. 한번 갯바위 한 번 더 해보자.
저는 뭐 뜻을 따르겠습니다. 뜻을 따르겠습니다.
아, 제가 진짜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되든 안 되든 갯바위 뱅에돔, 대마도 뱅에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보고 뭐 안 되면 과감히 갯바위 시즌 아웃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지은이랑 한 번 더 시간을 내서 갯바위 뱅에돔 다시 한번 재도전 한번 어, 시간을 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이 남자도 힘든 이 상황에 지은이 그래도 여자의 몸으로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쉬지도 않고 찬바람 맞아가면서 어, 뱅에돔을 낚아준 지은이한테 사실 너무 좀, 어, 고마움을 좀 느끼고요. 어, 저도 오늘 막 온 다리가 막 휘둘, 후들후들합니다. 어, 저도 힘든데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저희가 한 번 더 대마도 갯바위 뱅에돔 한 번 더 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지은아 정말 수고 많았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